하루가 왜 이리 빨리 끝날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누구에게나 중요한 이야기예요. 바로 시간입니다. 요즘 들어 시간 진짜 빨리 가지 않나요? 아침에 눈 떴다 싶으면 벌써 오후, 커피 한 잔 마시고 한숨 돌리면 어느새 저녁이더라고요. 근데 하루를 돌아보면 나 오늘 뭐 했더라? 싶을 때도 많아요. 별거 안 한 것 같은데 바쁘긴 또 엄청 바빴고요. 이게 반복되다 보면 지치고 무기력도 슬금슬금 올라오죠. 그래서 오늘은 시간을 어떻게 써야 내 삶의 주도권을 되찾을 수 있을까? 그리고 시간 정리가 왜 결국 돈 관리와 연결되는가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해요. 1. 시간이 새면 돈도 샌다. 자, 우리가 돈을 정리해야 한다는 말은 많이 들었는데요. 시간도 정리해야 한다는 말은 거의 못 들어보셨죠? 그런데요, 시간도요, 진짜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엄연한 지출이에요. 예를 들어서요, 아침에 조금 늦잠 자서 택시 타면 1만 원, 할 일을 제때 못해서 야근하면 야식 배달비, 병원 예약 미루다 증상 심해지면 진료비 2배. 결국 시간 하나 놓쳐서 돈이 같이 나가는 거예요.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지출 구조가 달라집니다. 2. 하루 24시간 시간에도 잔고가 있다면 한 달 월급 300만 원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근데 이걸 아무 계획 없이 여기저기 마구 쓰면 통장은 당연히 텅 비겠죠. 시간도 똑같아요. 우리한테 하루 24시간이라는 잔고가 주어져 있는데 계획 없이 쓰면 정작 중요한 일에 쓸 시간이 안 남아요. 예를 들어 오전에는 핸드폰 만지다가 시간 보내고, 점심엔 급하게 일 처리하느라 스트레스 받고, 저녁엔 피곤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결국 밤엔 또 멍하니 유튜브 SNS. 다음날 아침엔 후회하면서 또 시작. 이 루틴 익숙하시죠? 저도 그랬어요. 정말로요. 거짓말하지 않을게요. 지금도 종종 그렇습니다. 3. 시간을 정리하면 생기는 변화. 시간을 정리하기 시작하면요, 내가 왜 바빴는지가 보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바쁨이 의미 있는 바쁨으로 바뀝니다. 그럼 내가 뭘 할지, 무엇을 줄일지, 무엇을 더 늘려야 할지가 차곡차곡 보이기 시작해요. 그게 바로 시간을 지혜롭게 쓰는 사람의 첫걸음이에요. 4. 시간 정리 루틴 이렇게 시작해 보세요. 우선 가장 쉬운 방법부터 시작해 볼게요. 3일간 내 시간 사용을 기록해 보기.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플래너에 아침부터 자기 전까지 내가 뭐 했는지를 간단하게 적어보는 거예요. 알차게 써야겠다 생각하지 말고 진짜 있는 그대로의 내 일상 속 시간의 흐름을 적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오전 7시 기상 샤워 아침, 9시 출근 10시부터 12시 업무, 12시부터 1시 점심과 유튜브, 1시부터 3시 업무, 3시부터 4시 핸드폰 카톡. 이렇게 적다 보면 내 시간 도둑이 누군지 보이기 시작해요.
헉, 나 매일 핸드폰 3시간 넘게 보고 있었네. 생각보다 점심시간에 유튜브 보는 시간이 많구나. 이런 걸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시간에 대한 감각이 생기기 시작해요. 5. 시간 예산 세우기. 돈처럼 시간도 미리 계획하기. 돈에 예산이 있듯이 시간에도 예산이 필요해요. 저는 매주 일요일 저녁쯤에 다음 주에 꼭 하고 싶은 일 3가지만 정해요. 운동 2번, 자료 정리, 엄마랑 통화. 보면 크게 힘든 일은 없어요. 하지만 의식하지 않으면 놓치게 되는 일이 많습니다. 해야 하는 일들을 시간 블록으로 나눠서 내가 언제 그걸 할지 대략적으로 계획해둡니다. 예를 들면 오전 10시부터 12시 집중 업무 시간, 오후 3시부터 4시 산책 혹은 커피 한 잔, 저녁 8시부터 9시 독서 혹은 가족 시간. 이렇게 블록을 미리 넣어두면 일정이 내 삶에 끼어드는 게 아니라 내 삶이 일정 위에서 움직이게 돼요. 이게 진짜 삶을 바꾸는 루틴이에요. 6. 공간이 시간을 바꾼다. 환경 정리 팁. 시간 루틴은 공간하고도 연결돼요. 예를 들어 TV 옆에 리모컨이 3개나 있다면 넷플릭스, 웨이브, 유튜브를, 스마트폰 첫 화면에 SNS 앱이 4개, 주방에 배달앱 전단지, 간식들, 쿠폰카드 뭉치. 이런 공간은 내 시간까지 쏙 빼갑니다. 그래서 공간을 조금만 정리해도 시간이 가볍게 흘러요. TV 리모컨은 하나만, 핸드폰 첫 페이지에는 일정의 메모 앱만, 주방에는 요리 도구만 정리해서 딱 보이게. 이런 변화가 뭘 하지 않을 자유를 만들어줘요. 눈앞에 너저분하게 늘어져 있는 물건들은 계속 신경 쓰이게 되고 그것들에 대한 생각이 없었다 보니 제대로 정리하지 못하고 보기 싫으니 결국은 그걸 애매하게 정리하는데 시간을 또 쓰게 됩니다. 7. 하루 5분 시간 복기 루틴. 하루를 마무리할 때 딱 5분이면 좋습니다. 오늘은 어떤 시간 흐름이 있었는지 세 줄 일기처럼 써보세요. 오늘 가장 집중했던 시간은 언제였는지, 시간을 낭비한 순간은 있었는지, 내일은 시간을 어떻게 쓰고 싶은지. 이 세 줄만 매일 쓰면요, 시간 감각이 눈에 띄게 달라져요. 8. 해보면 바로 느껴지는 시간 루틴. 오늘 영상 보신 분들께 한 가지 미션 드릴게요. 이번 주에 3일만 시간 기록해보기. 다음 주 가장 하고 싶은 일 3개 정해두기. 하루 마무리할 때 세 줄 요약 써보기. 이거 세 가지만 해보셔도 시간이 흘러가는 것에서 내가 써나가는 것으로 바뀌는 걸 느끼실 거예요. 매일매일 하기 힘든 거 압니다. 너무 바쁘죠. 회사 일하랴 집안일 하랴 몸은 왜 이리 피곤한지. 그래도 단 하루라도 일주일에 2번만이라도 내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기록해보세요. 머지않아 삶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9. 마무리할게요. 시간을 정리하면요, 내 삶이 덜 급해지고 덜 소비하게 됩니다. 나는 바쁘다는 말이 줄고 나는 오늘 시간을 잘 썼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 감각이 쌓이면 돈도 감정도 체력도 같이 정리됩니다. 시간이 정리되는 삶, 그게 바로 돈이 자라는 루틴이에요. 다음 영상에서는 감정 소비를 줄이는 감정관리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정말 중요한 루틴이죠. 왜 스트레스 받을수록 지갑이 열리는지 그걸 막는 현실적인 방법까지 천천히 함께 나눠볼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고요. 여러분만의 시간 루틴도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시간도 돈도 지혜롭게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